안녕, 안녕.
여기 어딥니까?
여기는 일산시장.
일산까지 왔네.
어쩌다가 일산까지 왔어요. 누가 불러가지고.
그러게 일산에 한번 찾아와 줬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구독자님의 말을 따라서 일산까지 왔죠.
그쵸.
아, 너무 말 잘 들어주신다.
1시간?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좀 빨리 온 느낌이라서.
맞아요.
아, 비주얼 봐.
근고기인데요, 근고기.
근거.
근고기는 사실 제주도에서 많이 먹는 음식이기도 한데 근단위로 판다고 해서 근고기라고 부르고요.
근데 이게 또 저희가 삼겹살만 시킨 게 아니라 목살이랑 삼겹살을 반반으로도 해주시는 아주 센스 있는 매장입니다.
같은 느낌? 여기 보니까 가격이 한 근에 39,000원.
삼겹살이랑 목살이랑 가격이 똑같아서 반반으로도 해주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나눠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게스트는 균채님입니다.
아, 간지나다.
저희 구독자 균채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 집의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은
아,
일단 가성비가 좋고요. 고기도 지금 제가 보니까 고기도 질이 괜찮아요.
가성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불이 숯이 아니고 연탄이라는 거.
연탄, 그치.
연탄은 연탄만의 향도 있고요.
그치.
연탄은 순간 온도가 높기 때문에 빨리 익고요.
빨리 익나?
그리고 육즙이 잘 가둬진다는 장점이 있지만 아무래도 온도가 높기 때문에 겉에는 타고 안에는 안 익을 수도 있다는 점 드실 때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12시부터 영업시간이시긴 한데 일찍 오실 경우에는 전화를 주시고 오시는 게 방문하실 때 편하시고요.
탈 수도 있다.
미리 초벌도 해주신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말씀하시면 초벌해서 나오니까 더 빨리 드실 수 있어요.
반찬은 뭐뭐 나오냐? 이 콩나물도 파채? 콩나물 파채랑
파채, 김치,
샐러드?
된장찌개랑 양파절임, 김치,
양파절임.
샐러드?
샐러드, 깻잎.
제주도에서 내가 먹어봤던 근고기는 이렇게 통으로 안 나오고 다 부서져서 나왔었거든. 근데 이렇게 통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근막이나 이런 게 제거가 안 돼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잘게 잘게 잘 썰어서 바짝 익혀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익은 거 먼저 골라서 드세요. 목살입니다, 목살.
음,
목살이 되게 부드럽습니다. 지방 부분 있는 부분은 좀 쫄깃쫄깃하고
알겠습니다. 그럼 나도 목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냄새 합격.
연탄향이 확 올라오죠.
잡혀있다, 향이.
자, 겹살이.
난 그냥 먹어볼래.
이거 맛있다.
삼겹살이 육즙이 더 나오는데?
확실히 셋이서 한 근은 좀 적어. 고추장찌개 하나랑 밥 드실?
다 좋지.
삼겹살도 한 줄 더 드실?
원래 소주를 먹어야 되는데.
그것도 시키려고.
아, 시킨다고?
사장님.
오늘 준채님 운전해야 돼서.
나 혼자 먹을 거야, 너 안 줄 거야?
음. 오, 근데 이거 멜젓에 찍어 먹는 게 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난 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아. 음.
이 집 고추장찌개가 또 술안주로 왔다라는 소문이 있었어.
약간 청양고추 느낌이 날 수도 있겠네.
근데 그것보다는 조금 묽은 느낌이었고, 이렇게 좋은 고기를 앞에 두고 술을 안 먹는다는 거는 좀 직무유기지.
어,
운전대 맡기고 싶네요, 갑자기.
목살이랑 삼겹살 중에 고른다면?
아, 모르겠다.
둘 다 맛있어.
둘 다
맞지?
둘 다 씹어 먹어도 되는 건가요?
맛있긴 해.
<laughs>
형,
나는 여기는 목살 괜찮은 것 같아. 나 목살 잘 안 먹거나 원래 딴 데서.
음, 음.
어.
난 여기 삼겹살 괜찮다 생각하는데.
반대야 지금 뭔가. 맞지? 근데 목살이랑 삼겹살이랑 취향이 많이 갈리잖아 사람들이.
난 원래 목살파야.
너는 원래 뭐 좋아해? 다 좋아한단 말 하지 마라.
고기요.
딱 걸렸지?
<laughs> 전 원래 고기요 이러고.
네네네.
아, 고기 싫어하는 게 있나, 내가? 고기는 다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 중에 굳이 고르자면?
그 부위를 고르자면?
음,
그럼 조금 선택하기 편하게
진짜 어렵다.
그치, 그치.
질문을 줄까? 소 vs 돼지.
난 그거 쉽다.
돼지.
나도 되지.
나도 돼지.
퍽퍽살 대 기름 적당히 있는 살.
이거는 기름 적당히 있는 것 같아.
근데 저는 닭 먹을 때는 퍽퍽살이 좋습니다. 돼지고기는 뭔가 퍽퍽한 거보단, 엥?
응?
그것도 아닌데?
뭐야?
목살 <laughs> 좋아하는 거 보면 퍽퍽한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뭐가 꼬였는데?
네, 그냥 다 좋아하는 걸로. 아니, 사장님이 되게 센스가 있으셔.
야, 이거 저녁에 왔으면 씨 큰일 났겠는데?
아, 저녁 왔으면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가셔야죠.
근데 여기가 괜히 고추장찌개 그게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네요.
소주 각 먹고.
그러니까 비주얼에서 이미 끝났어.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궁금하다.
김치찌개 느낌은 아니고 짜그리?
찌개? 짜그리?
걸쭉해요. 이거 근데 청양고추 느낌 나긴 나겠어.
매운가?
무슨 느낌이냐면 넌 좀 매울 수도 있어.
어,
좀 매콤해. 이게 좀 웃긴데 그 집 떡볶이 있지. 집에서 만든 떡볶이.
아,
그런 느낌? 고추장 넣어서 만든 떡볶이 느낌?
나 무슨 말인지 확 와닿았어, 지금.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와, 이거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 매장 자체가 어느 정도 간이 좀 센 편이에요.
조금 더 먹어봐야겠다.
간이 심심하거나 이런 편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간이 자기가 좀 세게 잘 안 먹는다 하시면은 물 넣고 먹든가 아니면은 조금 덜 짜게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물 좀 넣고 먹어야겠다.
이 부분은. 뭐 고기도 그렇고 지금 된장찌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간이 좀 센 편입니다.
네, 이거 국물은 계속 먹어봐야겠는데 조금 매울 것 같기는 해. 약간 혀끝이 살짝 짜릿한 그런 느낌이 있긴 있어.
살짝 와 뒤에서.
근데 이렇게 보면 되게 국물 묽어 보이는데 막상 국물을 떠보면은 되게
와,
진하지.
어 걸쭉합니다.
이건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하나 올리고 쌈장 살짝 찍어서.
만약에 내가 이 주변에 살았으면 친구들이랑 술 먹을 때 자주 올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가성비도 딱 괜찮고.
그럴 것 같아.
아, 이제 거의 찍어 먹는 건가요? 고추장입니까?
아니, 이렇게 조금 맛있는데?
음, 그죠?
저 원래 이것저것 해먹는 거 좋아하는데.
나쁘지 않네?
왜 항상 얘기하지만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는 더 맛있는 거라고. 일산시장에 있는 돈이랑 멸치랑 매장으로 와서 먹어보세요.
응. 우리가 딱 막 찌개들이랑 밥이랑 먹으면서 내가 좀 이건 좀 사고다 싶었던 게 몇 군데 있거든? 청양골. 그리고 그 손두부찌개 있잖아. 거기랑 어.
오삼.
그러고 나서 찌개는 뭐 큰일 났다는 생각 안 들었는데 여기는 좀 큰일 날 것 같은 느낌이야.
일단 여긴 고기가 킹성비기 때문에 고기로 어느 정도 배 채운 다음에 고추장찌개 딱 시켜가지고 소주잔 탕탕탕 하면은
아,
진지하게, 진지한 이야기 하면서 소주잔 하나 딱 걸쭉하게.
딱 한 병 클리어했네. 이제 딱
음, 깔끔.
막잔. 짠.
여러분, 일단은 여기 돈이랑 멸치랑 근고기 집에 왔는데 오랜만에 진짜 정줄 놓고 먹었습니다.
돈이랑 멸. 그리고 중요한 거는 노씨가 술을 까는 순간 맛있는 곳이라는 게 인증이 되는 겁니다.
그치. 맛있는 음식 앞에서는 술은 못 참지.
그렇지.
일단 다 먹었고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산시장입니다. 자, 일산시장 장이 열렸습니다. 좋아요.
일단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 서울대 입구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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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Yeah, I'm coming back home, write my name in the stone. 'Cause I'm coming back home. 'Cause I'm coming back home. Right back where I left because I know my people needed me. Diamond in the rough, I don't know what it is they see in me. Go down as a legend in my city 'cause we beat the streets. Trying to spread the wealth around the block, no, I can't keep from me. Told me I should leave. I see the bigger picture and it's way bigger than me. Can't be living.